이마트 오 층. 아, 육 층이구나. 희재 누슨?
хэзээ нүүсэн юм бэ? Салбар тэр салбар нэгдсэн юм уу? Аа. Хэзээ нэгдсэн юм? Угаасаа байсан юм уу?
대세 토모 이래고 해놓 이시.
Том байхгүй юм уу?
토모 뺄거야? 치 짜르짜가요. <laughs> 야나.
Энэ хүн юм аав гэж машин зарах уу? Аа? Аав гэж хажиг дуухгүй.
어, 야나. 티를 있는 거, 이 오차 예래 아쏘가래.
Тэгээ 삼만 원 주고 샀어요.
이게 육십삼만 원이라 한국에서?
아니, 이거부터 또 짧은 거.
아, 작은 게?
예.
근데 이게 여기서 사십구만?
예. мэдэхгүй.
아쏘 뻘호.
Асуучих мэд.
이니 히든 나스테허.
Утсандаа асуучих мэд. Байна уу?
히든 나스테허.
Оо, за сайн мэд.
이는 훌 백구이, 인 백구이, 이는 족 태분면가에 노?
Энэ ингээд зүгээр ингээд юу өмсдөг энэ дангаараа зуун тавь.
음, 족 태분면가.
Энэ энэ хөлийн тавин болохоор гучин тавь мянга.
음.
제가 후원하기로 한 아이 아빠가 계속 시골에 있고 바쁘다고 오질 않아서 혹시나 해서 답답한 마음에 먼저 판매하는 곳에 와봤습니다. 아이가 필요한 게 뭔지 제가 대충 알아보고 가격대도 정확하게 봐야 해서요. 그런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뭔지. 저희 예전 직원이 그 아이도 조금 몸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사용해 본 사람이라 같이 와봤습니다. 설명을 해주니까 훨씬 이해가 쉽네요. 어떤 게 필요한지 정말 아이랑 같이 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후, 나 에마르 톤벤.
Аа, за за. Энэ бүр гучин хүртэл барьжмаар байгаа.
어흥 에라 찌찌끄 조금만. 아, 이거는 이게 이 발목이 움직인다고 이게?
예.
아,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게 좋다고? 근데 문제는 이걸 해도 팔을 누가 기, 길게 잡아줘야 된단 말이야.
예, 예, 예.
대충 가격 조사하고 어, 밑에 이마트에 갔더니 라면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어, 엠케이마트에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가보기로 했습니다. 역시 요즘에 컨테이너가 풀렸다더니 물건이 들어왔네요. 간만에 아이스크림과 라면, 과자들이 있어서 어, 저 도와준 친구한테 아이들 갖다 주라고 사줄 겸사겸사 몇 가지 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